국세청의 세무조사 방식이 계속 진화하고 변하고 첨단화되고 에이아이까지 적용을 하고 있다.
네.
세무조사에도 정밀적으로 투입을 하겠다.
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네네. 선정 자체에 있어서도 활용을 하고, 그리고 세무조사가 이루어진 이후에 분석을 하는, 분석을 하고 검토를 하는 데 있어서도 활용을 하고, 이렇게 점차 변해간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예전 같으면 예를 들어서 세무조사 정기조사를 선정하는 데 있어서 어, 일반적인 방법을 활용을 했다고 한다 그러면 이제 보다 에이아이를 활용함으로써 정기조사도 어, 보다 어떤 혐의가 있는 그런 조사를, 조사 대상자를 선정하는 데 활용을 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되는 거겠죠.
음, 그러면은 조사를 하게 되면 조사를 담당하셨던 조사 공무원께서 시간이 지난 다음에 그 건에 대해서 감사나 아니면 뭐 이렇게 검증을 받기도 하잖아요.
예. 네. 네. 그쵸. 감사를 다 받으시죠.
만약에 거기에도 이제 에이아이가 도입이 되면은 굉장히 부담이 크시겠어요?
어, 그러면 사실 국세청 직원분들 입장에서는 그 업무에 대해서 감사를 받는 데 있어서 좀 현재 상태에서도 부담을 많이 느끼는 상황인데, 여기에 에이아이가 도입된다 그러면 사실 부담이 훨씬 더 심해질 수 있죠. 예.
그래서 제가 이 말씀 왜 드리냐면 우리 조사 공무원들께서는 굉장히 합법적으로 그다음에 옛날 생각하시고 지역세무사나 전관예우를 요청을 하시고 사람 이렇게 좀 불편하게 하시는 경우들이 많다는 이야기들을 들었어요.
음. 네.
그래서 이제는 이런 부분들이 있다라는 거를 꼭 명심하셔야 되고 세무조사가 아니라 더 큰 문제로 이어질 수 있는 거지 않습니까?
네. 네, 그렇습니다.
예, 그렇게 돼서 이제 주의를 하셔야 되는 거고.
네.
자, 그러면 조사 통지서가 줄었어요. 근데 조사 통지서를 받았어요.
네.
그러면 대응을 무조건 잘해야 되는 거예요. 왜냐면 그만큼 혐의가 높아졌기 때문에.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렇죠?
네.
그리고 이제 에이아이 시스템 도입으로 정확성이 높아졌다고 해요.
네.
그러면 구체적으로 어떤 것들을 좀 많이 볼까요? 원래 시스템들도 많았긴 했지만.
네, 일단은 금융거래 자체 패턴, 금융거래 패턴 자체를 분석하는 게 훨씬 더 용이하고 빨라졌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네.
그동안에는 이제, 어, 개인이, 개인이 수동적으로 분석을 하는 거에 의존을 했다 그러면 이제는 에이아이를 활용함으로써 분석을 하는 게 훨씬 더 빨라지고 정교해졌다, 이렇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국세청 입장에서 대상자, 세무조사 대상자나 해명자료 제출 대상자가 되셨던 분도 오히려 정확하게 자료를 제출할 수도 있는 거거든요.
네.
이건 어떻게 보십니까?
네. 네. 사실 세무조사를 받게 되거나 해명 안내를 받게 되면 사업을, 예를 들어서 사업을 하시는 분 같은 경우에는 본업에 활용하셔야 되는 그런 노력, 그런 부-, 에너지, 그런 부분들을 굉장히 세무조사에 소모를 많이 하시게 되는데, 어, 이런 부분에 있어서 혐의가 있는 상황의 사-, 대상에 대해서만 조사가 선정되고, 물론 이제 백 퍼센트는 아니겠습니다만 혐의가 높은 대상에 대해서만 세무조사가 선정되고 해명 안내를 보내고 이런 식으로 되다 보면 불필요하게 이런 세무조사를 받게 되는 확률이 낮아지는 거기 때문에 그런 면에 있어서는 꼭 나쁜 거는 아니다, 불리한 상황은 아니다, 이렇게 또 말씀드릴 수 있는 거죠.
보통 이제 생각을 하시기에 오 년이 지나면은 뭐 괜찮다라는 이, 뭐 이런 잘못된 생각을 굉장히 많이들 하시는데요.
음. 네.
지금 십 년 전 것도 나옵니다. 예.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오 년 전이 아니라 문제가 있으면은 십 년 이상도 나옵니다.
네.
근데 그게 그때는 왜 누락이 됐느냐? 누락이 됐을 수 있는 거예요.
네.
근데 지금 기술이 발전이 되고 학습이 되고 계속 발전이 되면서 과거 것까지 지금 발견을 해내는 거죠.
네, 네.
그래서 이제 더 이상, 더 이상 어떤 이런 거에 대해서는 굉장히 주의가 필요하지 않을까.
네.
그리고 세무조사 대처 자체도 달라져야 된다.
네.